있어요 지금. 이게 부화한 지 삼 일이 되면은 이사를 시켜요. 병아리 다 데리고 이 밑으로 다 지금 <laughs> 뛰어내려올 겁니다. 예? 병아리 데리고 이 밑으로 뛰, 뛰어내려올 거예요 이제. 근데 제가 여기 쥐도 많고 쪽재비가 이 토끼 새끼를 벌써 한 서른 몇 마리를 다 잡아먹었어요. 엊그저께도 또 뭐 한 여섯 마리, 아홉 마리 났던 걸 한 두 달 된 걸 또 다 잡아먹었어요. 아이, 이 토끼들 참 안타까운데. 뭐 닭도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좀 육축위에서 키우기 위해서 <laughs> 이제 옮겨야 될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녁 때 병아리를 전부 다 육축기를 옮길 계획입니다. <laughs> 잘 데리고 있어라. 어? <laughs> 지금 날씨가 좀 저녁 때가 되니까 싸늘해지니까 병아리들이 다 저기 어미닭 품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. 여기 보면 <laughs> 이 보면은 날개 이렇게 들어보면은 여기 가슴팍에도 있잖아요. 이거. 아유, 저, 저, <laughs> 여기 보면은 저, 저, 저 틈바구니에 있죠. 아유, 저, 이건 토종닭이에요. 토종닭, 청계닭 뭐 지금 다 부화를 잘 했어요. 얘가 하여튼 그 제가 한 삼 년째 얘가 부화를 하고 있는, 자연부화를 하고 있는데 아주 최고로 다 부화도 잘하고 알도 크고 아주 성실한, 응? 암탉으로서 <laughs> 자기의 임무를 잘 수행하는 청계닭인데요. 아이고, 너 이쁘다. 이뻐. <laughs> 너 이쁘다고. 너 아주 수고했다고. 이십일 일 동안 병아리 부화시키느라고 고생 많았다. 아유, 저는 보세요. 저 틈바구니에서 <laughs> 예? 자기 주둥아리만 내밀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예, 예, 저, 저 꼬리쯤에서. 아유, 그놈 새끼다. 근데 그 뒤에 또 한 마리 있어요. 저기 자세히 들어가 보면 여기 있잖아요. 예? 근데 어미는 뭐 가만히 있어요. 지금 열 개 넣어줬는데 지금 일곱 개 부화하고 지금 세 마리 남았어요. 아, 열 개, 알을 열 개 넣어줬는데 일곱 개 부화하고 알이 지금 세 개 남았는데 그 뭐 더 부화시키려고 하는데 몇 개 더 부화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예. 제가 좀 전에 다른 청계닭들이 알을 품고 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제가 잘 보여드렸는데요. 제가 얘가 알을 제일 잘 품고 병아리를 부화를 제일 잘하는 닭이라고 얘기했잖아요.
얘가 지금 삼 년 반 된 청계닭인데 얘가 성격도 아주 온순하고 사람과 친화력도 있고 하면서 병아리도 부화를 잘 합니다. 제가 다른 닭들 머리를 쓰다듬고 벼슬을 이렇게 만져주고 그런 영상이 좀 전에 있었는데 얘는 어떠한 반응을 보이는지 직접 다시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 이쁘다. 아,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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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가만히 있잖아요. 가만히 있어요. 예. 알고 다 벼슬이 아주 새빨간 게 얘가 알도 잘 나요. 알도 크게 잘 낳고. 가만히 있어봐. 너 여기 벼슬도 만져줄게 이렇게. 이 벼슬을 이렇게 만져줘도 가만히 있어요. 아무 쓸, 아무 소리 안 하고 반응도 안 보여. 응? 근데 다른 닭들은 이 알을 품는 걸 이렇게 가면은 근처도 못 가게 하고 뒤리 쪼잖아요. 얘는 안 그렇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. 얘가 그래서 아주 그 제가 제일 이뻐하는 <laughs> 닭이에요. 청계닭 키우는 중에서 얘가 제일 이뻐요. 얘가 아주 닭이 원래 놀래길 잘하는데 얘는 아주, 응? 사람과 친화력도 있고 하면서 알도 잘 부화하고 병아리도 아주 잘 키워요 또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예 우리 청계닭들 키우는 것 중에서 제가 이 닭, 이 청계닭을 가장 이뻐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갖다 주고 있어요. 근데 뭐 닭 뭐 얘만 별도로 기르는 게 아니라 다 열 몇 마리를 방사해서 기르기 때문에 <laughs> 뭐 얘만 먹는 게 아니죠. 다른 닭도 다 먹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다음에 병아리 부화할 때 다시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토끼가 배를 쫙 깔고, 어? 시원하게 지금 있는데 쟤도 조만간, 음? 새끼를 낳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새끼 낳으면 뭐래요? 여기 그 노란 토종 쪽백, 쪽제비란 놈이 들어와서 다 잡아먹어요. 한 두 달 정도 되면은 쏜살같이 알고 와가지고 다 잡아먹어요. 저기 지금 한 마리 남았는데 얘도 나머지 애들은 아마 다 잡혀먹었을 거예요. 예? 근데 걱정입니다. 제가 하여튼 반드시 이 여기다가 몰래 카메라를 설치해서 얘 어떻게 잡아먹는지, 언제 어떤 놈이 와서 잡아먹는지 걔를 제가 반드시 영상을 촬영을 해서 능모루 연구소 이, 이병현 티비에 게시할 계획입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을 계속해서 부탁드립니다. 예. 여긴 또 다른 곳인데요. 이 청계닭은 어떠한 반응을 보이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자연부화 중인 청계닭입니다. 예. 아, 이쁘다, 이쁘다, 이뻐, 이뻐, 이뻐. 얘 보세요. 그냥 가만히 편안하게 있죠. 예. 꾹꾹대기만 하고, 얘 날개 이렇게 잔뜩 부풀려 놓고. 예. 괜찮아, 괜찮아. 너 이뻐하는 거야. 그리고 벼슬을 이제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벼슬을 만져봐도 이게 편안한데, 이렇게 만져줘도. 근데 다른 닭들은 곁을 안 주고 그냥 들이 쪼고 난리. 얘가 심성이 아주 편안한 이런 심성을 갖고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여러 가지 그 상태를 제가 보여드리는데, 닭도 이렇게 아유 조금 이렇게 예민하게 보이기는 하는데 원래 아, 아이 괜찮아, 이뻐. 너 이쁘다 그러는 거 알 잘 품어가 병아리 부화 잘해라. <laughs> 너 그리라 이뻐해 주는 거야. 그렇게 하라고. 알았죠? 응. 어, 닭 지금 부화 알 들어간 지가 한 일주일 됐는데 이 주 더 품어야 돼. 삼십일 일 되면, 아니 이십일 일 되면은 병아리를 부화합니다. 그러니까 일주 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 주, 십사 일 더 지나야 됩니다. 예. 그리고 얘, 얘, 얘. 벼슬이 아주 빨가네. 얘가 병아리를 제일 부화를 잘하는 애예요. 얘가 어디 알을 품고 있냐면 여기 지금 네 개, 열 개네, 열 개. 청계알 열 개를 지금 부화하다가 얘는 한 열흘 됐어요. 열흘. 예, 열흘 됐는데 부화를 제일 잘하는 애입니다. 그리고 얘, 얘 지금 토끼가 한 마리 있죠? 예. 얘가 아마 그 태어난 지 한 오십 일 정도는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게 땅속에 있다가 토끼가 사람을 <laughs> 그 곁을 안 주고, 어? 밤중에나 나오는데 지금 나온 지가 한 오 일 됐습니다. 한 사십오 일쯤에 나오는데 땅속에서, 땅굴에서. 얘가 제가 조금, 조금 전에 보니까 그 다리 오른쪽 뒷다리 있죠? 뒷다리를 <laughs> 일로 와봐. 오른쪽 뒷다리가 없어요. 여기 보면은, 예? 여기 보면은, 야, 해봐.
여기 잘라버렸어요. 잘라. 누가 잘랐냐? 여기 그 쪽재비, 노란 토종 쪽재비가 이놈들이 작년에도, 작년 겨울에 십이월 중순쯤에 한 스물네 마리 잡아먹었고요. 한 삼 개월 된 거 하루에 두세 마리씩 잡아먹고, 또 올해 이월 말에도 한 아홉 마리 또 잡아먹었어요. 한 오십 일 된 거. 그 요새 또 새끼를 또 <laughs> 세 배가 났는데 이게 벌써 이게 다 잡아먹고 지금 한 마리 남은 거예요. 그 얘도 이 은신처를 아는 겁니다. 은신처를 아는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 뒷다리, 오른쪽 뒷다리 잘라져 나가면서도 그냥 탈출을 해서, 여기 제가 일부러 은신처를 만들려고 이 철근, 응? 철사 있죠? 여기 뭐 망가진, 응? 이런 걸 갖다 놨더니 거기 들어가 가지고 은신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어미들은 못 잡아먹어요. 어미들. 응? 얘들, 얘들 있죠? 얘들이 어미인데, 어미 토끼인데 얘들도 잡아먹어야지 원래 저거면. 예? 그 쪽재비가 어미 토끼는 못 잡아먹어. 어미 토끼가 아마 들이 물고, 어? 둘이 싸움을 하면서 아마 잡아먹지 못하는 그런 거를 지가 아나 봐. 이게 토끼, 중토끼들, 어? 새끼 토끼들, 요거 저 조그만 건 아예 또 잡아먹지도 않아요. 중토끼 한 두 달 정도 이상 된 거부터 어미 토끼 되기 전까지 요런 거만 잡아먹어요. 아이, 그래서 아주 못된 놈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예. 토끼가 그리고 쉴 때는 이렇게 배를 완전히 뻗고 땅 <laughs> 땅에다 대고 있어요. 얘도 제가 볼 때는 지금 배가 불룩한 거 보니까 조만간 또 새끼를 낳을 것 같습니다. 예. 지금 청계닭이 알을품고 있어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팔일 십오 시경인데요. 아, 얘가 한 열흘 전부터 알을품고 있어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측은지심이 들어가지고 총란 열 개를 한번 그러면 내가 <laughs> 품어가지고 부화를 해봐라 그리고 지금 넣어줬는데요. 이게 사나운 닭하고 평상시에 사납지 않은 닭 어디서 구분할 수 있냐면요, 이게 알을품고 있을때 이 닭 머리죠, 닭 벼슬, 여기를 그 근처에 가면은 사나운 닭은 그냥 들이 쪼거든요, 부리로 다. 근데 그렇지 않은 닭은 그냥 깨우 깨우 그 소리만 질러요. 겁주는 거죠. 내 알을 감히 건들면 안 된다, 내가 부화해야 된다, 이런 개념을 <laughs> 갖고 그 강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제삼자, 어? 이런 <laughs> 부분이 그 자기 알을 해칠까봐 보호하기 위해서 겁을 주기 위한 표현인데, 얘가 과연 사나운 닭인지 아닌지 제가 직접 한번 닭의 벼슬, 암탉, 응? 그 청계알을 품고 있는 암탉, 자연, 청계알을 자연 부화하려고 품고 있는 그 닭의 벼슬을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보세요. 이렇게 이쯤 가니까 벌써 소리를 깨깍 대잖아요. 예. 이 벼슬을 이렇게 만지면 가만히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일반적인 닭들은 안 그래요. 얘가 다 요 부리로다가 사람을 손을 죄쪼고 그냥 뭐 소리를 엄청나게 지르면서 벼슬을다가 이렇게 만지면 그냥 근처에도 못 오게. 얘는 지금 만져도 가만히 있잖아요. 얘가 순한 닭이에요, 얘가. 예? 이런 닭이 부화도 잘 시킵니다. 이게, 이게 뭐, 이게 지금 이렇게 소리를 내고 있는 게 알을 건들면 절대 안 된다. 이거를 그 지금 바깥으로 표출하는 거고요. 이 벼슬을 아무리 만져도 가만히 있잖아요. 예? 근데 일반 닭, 저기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닭이 근처에 가지도 못하게 얼씬도 못하게 해요. 근데 얘 이렇게 벼슬을 이렇게 막 잡아다녀도 <laughs> 가만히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나 동물이나 자기 자식을, 응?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걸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자기 부, 자기가 품고 있는 알을 백 퍼센트 부화하기 위해서 보호하려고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, 지금. 응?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꼬리가 있잖아요. 꼬리가 이렇게 똑바로 펴져서 부채처럼 이렇게 된 거. 이때가 그 자연 부화를 완벽하게 하겠다는 의지, 그걸 바깥으로 표출한 겁니다. 평상시에 꼬리가 이렇게 오므러들어 있어요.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, 그러나 닭이 알을 품을 때는 이 뒤에 꼬리, 꼬리를 부채처럼 쫙 핍니다. 그 옆에 그 깃털을 이렇게 뭐 어궁하게 해서, 여기 지금 여기 다 털을 이빠이 털을 잔뜩 이렇게 부풀려 놨잖아요. 바람 집어넣은 거죠. 알 열 개가 이 속에 있어야지. 아이고, 너 이쁘다 그러는 거야. 너 잘한다고 그러는 거야. 응? 이게 이제 한 열흘만 더 참아라.
지금 오늘이 팔 일인데 십팔 일 날 이천이십사 년 유월, 아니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팔 일 날 두 시경이면은 이십일 일이 됐기 때문에 부화, 어? 여부가 결정이 되는데, 그때 제가 다시 영상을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너 고생이 많다. 야, 더운데 요즘 날씨, 응? 영상 삼십오 도가 되는데 얼마나 덥겠냐? 어? 얼마나 더워? 어? 아이고, 네가 알을 부화하면 그 알이, 병아리들이 네 그 고통, 그 더위에 알을 품어가지고 부화시킨 거를 알지 모를지 모르겠다 나도. 그러나 부모 입장에서는 다 동물이나 짐승이나 그걸 다 참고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자식을 키우고 있지. 그건 동물이나 짐승이나 다 똑같다. 이런 그런 진리, 진리에 대해서 <laughs> 얘기하고 있다. 그러면 다른 닭들이 어떤 상태를 보이는지 제가 바로 이동을 해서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들이 청계닭들인데 이놈들이 지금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다 도망가잖아요. 다 도망가, 다 도망가. 이렇게 얼씬도 못하게. 예? 얼씬도 못하게. 저기 토끼는 지금 새끼를 <laughs> 낳아가지고 배를 저간이 깔고 피서하고 있어요. 저기도 한 마리 또 저기 피서하고 있다, 저는. 아유, 그렇습니다. 지금까지 명산리 능모루 연구소를 시청해 주셨는데요. 아직까지 구독 신청을 안 하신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우측 화면 바로 밑에 보면 빨간 구독 신청이 있는데 구독 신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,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구독 신청이 저에게 많은 힘이 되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과 긍지 가질 수 있도록 저에게 많은 구독 신청, 좋아요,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